경주시가 각 읍면동을 찾아 시민들의 현장 목소리를 직접 듣고 소통하는 찾아가는 시민 간담회를 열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질문과 의견을 듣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즉답을 통해 해결을 약속했는데요. 성건동 주민과의 대화에서 도로와 빈집 정비, 주차장 조성 등 다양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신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주시 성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찾아가는 시민 간담회. 우병주 노인회장을 비롯해 지역 주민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주민들은 질문하고 주낙영 경주시장을 비롯해 경주시 관계 공무원들이 답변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성건동 주민들은 하천과 도로, 빈집 정비가 필요하다며 다양한 의견을 쏟아냈습니다.
비가 많이 오면은 하천이 범람하여 농지가 매몰되고 유실 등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천 전반적을 준설하여 주실 것을 건의드립니다.
공영주택길 31에서 61번 앞과 그 주변 도로는 각종 소규모 공사로 인하여 노면이 고르지 않고 크랙이 다수 있어가지고 통행에 불편이 아주 많습니다.
상가나 아니면 원룸 주택가기 때문에 그럼 차도 가게 앞에 이렇게 되는 경우 이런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은데 주차장이 좀 설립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경주시는 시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현장 확인 후 즉각 조치를 약속했습니다. 빈집 정비와 주차장 조성을 위해서는 사유재산 소유자와 협의에 따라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수구가 뭐 파이했다 했는데 요거는 저기 동사무소하고 현장을 확인 한번 해보고 별로 어려운 건 아니지 싶은데 별로 안 어려우면 즉시 조치해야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도로 포장을 또 말씀하시던데 그거는 현장을 확인 한번 해보고 나중에 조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는 시민 간담회는 경주시 23개 읍면동에서 오는 10일까지 열립니다.
우리 주민들께서 평소 생활하시면서 느끼시는 여러 가지 불편사항이라든가 또 지역 발전을 위한 건의사항 충분히 수렴을 해서 해결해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건동 찾아가는 시민 간담회에는 배진석 경북도의원을 비롯해 최영기, 최재필 경주시 의원도 참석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